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이 닭띠분들입니다.
그렇죠.
예, 이 닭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볼 텐데 31세 분들부터 그 기대를 좀 충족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
예. 음, 음, 예. 22년도에 삼재가 다 끝나서 새롭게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좀 잘 되지 않을까.
네. 네. 네.
그런 마음이 있으시겠죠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그렇죠. 근데 좋진 않으세요.
아, 네.
예, 그러니까 한 자리에 계속 돌고 도는 그런 형국이다.
네.
그러니까 제자리 걸음이다.
음, 음,
예, 그러다 보니까 예, 내가 뭘 해도 잘 풀리지가 않는다.
네.
내가 이제 삼재도 지났고 괜찮지 않을까. 그런 마음으로 뭘 새롭게 시작한다거나 그렇게 한다는 거는 조금 무리다.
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현 상태만 유지하셔도 성공한다.
음,
그런 마음으로 가셔야 돼요. 예.
아, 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나이대 분들이요. 이제 이 43세 분들입니다.
그렇죠.
네, 이분들은 좀 어떨까요?
신유생분들, 이분들도 솔직히 약간 왜냐면 운이 하락하는 그런 시점이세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노력을 해서 준비를 하고 그 다음 해에 길을 열은다.
음,
그렇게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되지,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때를 기다려야 되는 시기.
음, 네.
예.
아,
그렇기 때문에 계묘년에는 될 수 있으면 그냥 현 상태를 유지하고 노력을 해서 준비하는 과정이다. 그렇게 생각하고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나이대 분들이죠.
예, 맞습니다.
예, 이제 55세 되시는 분들인데, 이분들도 역시나 좀 마찬가지인가요?
예, 기유생분들은 조금 더 안 좋으셔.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세워나갈 수 있다.
네.
이룰 수 있는 그런 형국이세요. 될 수 있으면은 내 금전, 내 곡간, 그걸 잘 지키셔야 돼. 예.
아, 근데 보통 이렇게 운세가 안 좋을 때는 본인의 운세를 조금이나마 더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방법은 있죠.
네.
그러니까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해서 내가 좀 안 좋은 거를 방지하고, 예, 조금 더 좋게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은 있으니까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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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닭띠분들이 운세가 좀 전체적으로 다 안 좋았잖아요. 그래서 이분들 그래도 희망 잃지 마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조금 침체되고 그렇게 될 수 있으시겠지만 오히려 내가 태어난 날, 태어난 시 그런 거에 영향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분들도 그 개개인마다 다 운이 틀리시기 때문에 꼭 나쁘라는 법은 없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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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조금 내가 안 좋은 거는 자중하고 미연에 방지하고 그리고 그렇게 가신다면 오히려 방지해서 더 좋게 또 바꿀 수도 있는 거니까 운명은 만드는 거라고 했어요.
네.
계묘년에 안 좋다고 하더라도 너무 다운되지 마시고 침체되지 마시고 좀 밝게 긍정적으로 그런 희망을 갖고 준비하시고 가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